여기가 지금 중요 지지항공인데 만약에 더 내려오면 이 밑으로 뭐 이렇게 되겠죠. 메탈. 자, 메탈 여러분 제가 얘기 드렸는데요. 어, 얼마 전에 요, 요, 요 당시에, 요 당시에, 요 당시에 요구가, 어, 올리겠다고 얘기를 드렸는데요. 어, 올려드렸는데, 여기를 잘 넘기면, 올리드, 이, 이, 이래 얘기 드려야 되지. 정확하게 제대로 얘기 드려야지. 요때죠, 요때. 언제요? 요때죠. 요때 얘기하니까 올, 하자마자 올라갔죠. 그죠? 올릴 때 올리는 게 하자마자 올라갔죠. 올리면서 요 구간을 잘 넘겨주면, 여기가 박스권인데 여기를 잘 넘겨주면 잘 올라갈 거라 했죠. 여기. 그 다음 또 올라갈 거다 얘기 드렸는데요. 어, 여기 올려주고는 떨어져서요. 다시 올려주면서 여기를 지지하다가 이제 올려주고 있죠. 마찬가지죠. 여기를 뚫어주면요, 잘 갑니다. 왜냐하면은, 어, 주요 구간들이 밑에 다 있다. 여기를 제대로 뚫어줬고요. 요 구간을, 요 구간을 잘 넘겨주면, 여기 뚫어주면 또 잘 간다. 요거는 내일 제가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. 일 차 여기까지. 이거 여러분들 제가, 제가 한 얘기들은, 코인들은 잘 올라가죠. 제가 여러분들 얘기가 잘 살펴, 얘기를 해주면 제가 잘 보는데, 큰 틀에서만 보고는 하는데요. 보면은 잘 보죠. 그죠? 이 지금 얘기한 코인들은 대부분 다 올라가죠. 알파쿼크. 아, 이거 영상 담으려면 이거 제대로 얘기해 드려야 되는데. <laughs> 아, 이거 영상 담는다 너무 고생 많이 하는 것 같으네요. 하여튼, 이거, 그냥 안 씁니다. 이거. 거래량 또, 이, 커크가, 어, 메탈. 네, 괜찮습니다. 그리고요. 거래량도 괜찮죠? 적정 구간대를 여기를 올려주면 잘 돌파해 준 것도 맞고요. 그죠? 돌파해주고, 시원하게 올려주고, 올려주고. 하나님 보호하사.